반가워. 방구석 사멸인간이야. 어제 업로드한 영상을 통해 본캐 체술 인파이터의 초각성 스킬 열혈 폭격의 도약 아크패시브 최후의 폭발을 곁들인 일 분 디피에스에 대해 알아봤었어. 오늘은 최후의 폭발 바로 왼쪽에 있는 또 다른 메인 이 티어 노드인 격노의 주먹을 곁들인 체술 인파이터의 일 분 디피에스에 대해 알아보려고 해. 그럼 영상 시작할게. 예쁘게 봐줘. 사랑해. 열혈 폭격의 격노의 주먹을 곁들인 체술 인파이터의 군장은 어제 측정했었던 최후의 폭발 인파이터 상태와 동일한 상태야. 실전에서는 돌격대장 각인을 채용하지만 일 분 디피에스 측정 시 서포터의 공이속 버프 효과가 적용되지 않아 돌격대장 대신 안정된 상태 각인을 대체해서 채용했어. 특이사항으로는 품질 좋은 디피에스 측정을 위해 무기 공격력과 공이속을 상승시켜주는 만찬을 섭취했다. 콩. 진화와 깨달음 아크패시브는 최후의 폭발 때와 동일한 상태로 세팅한 상태고, 도약 아크패시브의 이 티어 메인 노드를 최후의 폭발 대신 격노의 주먹 이 레벨로 설정했어. 격노의 주먹은 일반 상태에서 열혈 폭격을 사용할 경우 적에게 주는 피해량이 증가하고, 투지발산 상태에서는 일반 상태 증가 피해량에 추가 피해량이 더해져 더 강력한 열혈 폭격을 사용할 수 있지만, 바꿔 말하면 투지발산 상태에서만 사용해야 최대 딜증을 뽑아낼 수 있기 때문에 투지발산이라는 족쇄가 채워지는 셈이고, 인파이터의 전투 편의성을 대폭 상승시켜준 일방 타격 시간 내 철난폭, 열혈 폭격, 대지 가르기로 마무리하는 절명 콤보를 백 퍼센트 완전하게 사용하기 어렵기 때문에 투지발산, 철난폭, 대지 가르기로 마무리했었던 기존 딜 사이클의 변화를 줘야 해. 스킬 트리는 어제 측정에 사용했었던 빌드와 동일한 빌드를 사용했고, 룬과 보석 모두 변화 없이 그대로 사용했어. 초각성 스킬은 당연히 기력 스킬이자 오늘의 주인공인 열혈 폭격을 사용했고, 남동생 수라 브레이커의 아덴 스킬, 각성기, 마덴 스킬을 사용하는 그 감성을 인파이터 또한 느끼고 싶어서 아이덴티티 게이지를 백 퍼센트 충전해주는 일 차 각성기를 채용했어. 딜 사이클은 투지발산 후 철난폭을 사용하고 마덴 스킬 대지 가르기로 마무리하기 전 격노의 주먹이 곁들여진 열혈 폭격을 먼저 사용한 후 대지 가르기로 마무리하면 돼. 이후에는 쿨타임이 돌아온 철난폭, 용의 강림, 죽음의 선고, 일망타진 등으로 아덴 게이지를 모으고 백 퍼센트 충전되었다면 다시 투지발산을 발동해 철난폭과 대지 가르기를 사용해주자. 보면 알겠지만 투지발산 후 바로바로 철난폭을 사용하더라도 백어택 효과가 적용되는 일방 타격 버프 지속시간이 열혈 폭격 사용 중간에 끝나기 때문에 만일 실전 엔드 콘텐츠에서 환경 변수와 같은 이유로 콤보 유지가 어려워 일방 타격 시간 내 대지 가르기까지 마무리 못할 것 같으면 딜 비중이 그나마 낮은 풍혈권을 사용하지 말고 철, 난, 열혈 폭격, 대지 가르기로 마무리하는 게 좋을 것 같아 보여.
일 분 디피에스는 최후의 폭발과 거의 비슷한 수치인 약 일억 일천만으로 측정됐어. 투지발산이라는 딜증 족쇄가 붙어있어서 아무 때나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최후의 폭발 플러스 열혈 폭격 때보다 더 높은 디피에스가 측정될 줄 알았는데 얼마 차이 나지 않은 일 분 디피에스 기록이 측정돼서 살짝 놀랐어. 이게 정답이라고 할 수는 없겠지만 최후의 폭발이 격노의 주먹보단 요즘 레이드에 더 어울릴 것 같다고 생각이 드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야. 영상 예쁘게 봐줬다면 좋아요랑 구독 부탁해. 감사콩.